자, 반갑습니다. 오늘도 늦은 점심 열심히 일하고 나서 밥 먹으러 오늘은 여기 일미집입니다. 50년 전통의 감자탕. 어우, 어우, 고기 깔끔합니다. 으에.
한 분이요? 백반 하나? 네. 백반 하나 주세요.
어우, 뼈가 큰 게 하나, 작은 거 두 개, 감자, 통감자 하나, 이렇게 해서. 맛있다.
김치 보면 될까요?
예, 들어가세요. 안 빈다, 안 보여. 아이, 참. 잘 먹겠습니다.